자, 이제는 복소수의 곱셈과 나눗셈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곱셈은 또 의미가 있어요. 예를 들면 어, 여러분들이 뭐 또 이렇게 알고 있다, 알고 있다시피 삼 곱하기 삼은 뭐 삼을 세 번 됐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 의미가 삼을 세 번 됐다는 의미고, 의미잖아요. 뭐 이런 의미처럼 분명 곱하기도 여기도 의미가 있다. 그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계산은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러면 일 플러스 이 아이 곱하기 i, 뭐 이 플러스 i다. 그럼 분배 없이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고 이렇게 이렇게 계산해서 하더라. 이 더하기 i 더하기 사 아이 마이너스 이니까 오 아이가 되더라. 이렇게 계산이 이렇게 하면 돼요, 여러분. 하지만 또 의미를 한번 보자는 거예요. 음, 의미. 하지만 요거는 고등학교 어떤 아, 벡터의 개념이 좀 들어가요. 이 부분도 역시나. 근데 이 곱하기에서는요, 회전을 의미하는 거예요. 회전. 회전인데 시계 반대 방향을 의미하는 거예요. 시계 반대 방향. 수학에서 시계 반대 방향을 양의 방향으로 잡아요. 그럼 하나의 예를 들어볼까요? 어, 일 플러스 i에다가 i를 곱할게요. 이거는 원래 그럼 마이너스 일 더하기 i가 되잖아요. 계산 결과는. 그럼 이거 의미하는 거. 자, 볼게요. 일 플러스 i는 여기죠. 요거 대응되는 게 일 콤마 일이에요. 그죠? i는 여기입니다. 길이가 여기 일이고요. 여기는 얼마예요? 길이가 루트 이가 되겠네요. 왜냐면 일이고 일이니까요. 삼각비. 그러면 사십오 도죠. 얘는 구십 도가 되겠네요. 그러면 선생님이 길이를 일로 제한할게요. 일은 회전에, 일은 뭐 곱하나만 항상 같으니까요. 일끼리 곱하면요. 자, 그러면 얘는 길이를 선생님이 한번 일부러 잡아주는 거예요. 길이를 여기 루트 이니까 루트 이를 양변으로 나눠줄게요. 이렇게. 그럼 여기도 길이가 일이고요. 얘도 길이 일. 그러니까 길이 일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여러분 이거 회전할 때는. 왜냐면 원 위에서 움직인다고 가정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원 위에서, 단위 원에서 움직인다고. 그러면 여기는 사십오 도고요. 여기는 뭐예요? 구십 도예요. 그럼 사십오 도만큼 이미 회전된 거를 가지고 구십 도만큼을 또 더했어요. 그러니까 회전했어요. 그럼 백삼십오 도에서 멈춰야 되겠죠. 길이는 안 변해요. 어차피 얘나 일이나 얘도 일이니까. 그죠? 똑같은 길이를 회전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길이 일이고 여기 일이니까 이 사십오 도가 구십 도만큼 회전하면은 어디서 멈춰야 되나요? 그렇죠. 여기서 멈춰야 돼요. 여기서. 여기서 멈춰야 됩니다. 그럼 여기는 사십오 도가 되겠죠? 여기가 백삼십오 도가 되겠네요. 그죠? 또 역시나 삼각비에 대해서 여기는 길이가 얼마가 돼요? 그렇죠. 일이, 일이 된 거예요. 일. 다 일로 만들어줬죠, 지금. 길이 일로, 요거 길이 일로. 그러면 여기는 얼마가 되죠? 그렇죠. 일 대 일 대 루트의 개념으로 하니까 여기는 요 좌표는 얼마가 돼야 돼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 더하기 얼마, 아, 콤마 얼마? 이분의 루트 이가 되는 거예요. 그죠? 아니면 이렇게 해도 되고요. 또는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콤마 루트 이분의 해도 되고요. 여기서 루트 이만큼 다시 곱한 거예요. 음, 원래 여기까지 회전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럼 어떻게 어디서 멈춰야 돼요? 루트 이에다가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얼마가 되죠? 곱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마이너스 일, 일이 돼요. 그러면 결국 이건 뭐예요? 마이너스 일 더하기 i가 되더라. 결과값은 똑같죠. 그러니까 이때는 회전을 의미하더라. 자, 이제 나눗셈은 그럼 뭘까요? 나눗셈은 곱셈의 역연산이니까 얘는 시계 방향을 회전을 의미하는 거예요. 시계 방향 회전. 아셨죠? 그럼 시계 방향 회전 한번 해볼게요. 자, 얘는 시계 방향 회전이다. 그럼 뭐냐? 하나 예를 들어볼까요? 일 플러스 i분의 어, 뭐 루트 이를 해볼까요? 그럼 얘도 길이를 일로 만들어 줄게요. 음, 여기도 길이가 일이죠? 얘도 길이가 일이죠? 피타고라스 정리에서요. 그죠? 음, 그러면 이거 약분이 되겠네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얘는 실수 일에서요. 얘는 얼마예요? 얘는 삼, 얘는 어떻게 되죠? 얘가 얘도 루트 이분의 일, 얘도 루트 이분의 일이죠? 사십오 도가 되겠네. 그죠? 그러니까 사십오 도만큼 일을 사십오 도만큼 어떻게 시계 방향으로 회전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여기에 좌표는 어떻게 되냐 이거 물어보는 거예요. 사십오 도. 여기 길이는 일이고요. 그럼 여기는 얼마겠어요? 루트 이분의 일이고요. 여기도 루트 이분의 일인데 지금 몇 사분면이에요? 사 사분면이죠. 사 사분면에서 y값 음수가 되겠죠? 그럼 루트 이분의 일 콤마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럼 얘는 루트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i가 되는 거예요. 그죠? 사십오 도만큼 시계 방향 회전하는 거예요. 그럼 이것도 실제 계산해보면 어떻게 됩니까? 일 플러스 i, 일 마이너스 i, 루트 일 마이너스 i가 되죠? 요 계산 합차에서 이가 되겠죠. 어, 실제 맞죠? 이분의 루트 이, 얘도 뭐 이분의 루트 이죠? 얘도 이분의 루트 이. 똑같다. 또 시계 방향 회전을 의미하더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